오늘 욥의 친구들과 욥의 삼 차 토론 가운데 그 첫 번째인 엘리바스와의 토론 가운데서 지난 시간에는 엘리바스의 잘못된 주장을 보았고요. 오늘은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욥의 올바른 답변과 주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장에는 욥이 소원하며 의지함이 나와 있고, 이십사 장에는 친구의 변론에 답변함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보면 욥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 말씀을 깨닫게 되길 원합니다. 자기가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구체적인 이유와 뜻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오늘도 혹독히 원망하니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중함이니이다. 자기가 받는 고난이 자기가 탄식하는 것보다 무겁다 이 말이에요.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 발견할 곳을 알고 그리하면 그 보좌 앞에 나가서 그 앞에서 호소하며 변백할 말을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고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라. 알고 싶다 이 말이에요. 왜 이렇게 고난당하고 왜 이래 비참한지. 근데 이유가 없어요. 이유란 뭐예요? 인간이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것은 그게 이유지요. 여기에는 하나님이 이유가 없다고 목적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서 하나님께서는 욥을 인도해 갑니다. 그러나 욥이 친구들과의 토론 속에 얼마나 답답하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알고 싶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물어보고 싶다 이 말이죠.
그리고 육 절에서 구 절까지 사방에서 찾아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음을 수레합니다. 사방에서 찾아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 이건 뭐냐면은 무슨 하나님이 형상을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는 거고, 하나님의 그 크심이 나와 다툼이 되겠나. 그러면서 주제 파악을 하는 거예요. 육 절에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하나님 얘기하면 나로 더불어 다투실까 아니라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정직자라는 것은 누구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생활을 하는 것, 그걸 정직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정직자가 그와 변론할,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영이 벗어나리라. 정죄하는 자리에서 벗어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무슨 얘기예요? 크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크심을. 만날 수가 없다. 욥과의 다툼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 십칠 절, 하나님은 작정한 뜻대로 이루는 것을 믿으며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작정한 뜻을 뜻대로 이루시는, 이루는 것을 믿으며 그를 의지하는 것. 욥의 고백이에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내가 정해놓고 내 뜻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이루어지면은 그것도 나한테서 찾고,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나한테서 찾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요. 나중에 감사하다고 기도하고 연보하면은 그것을 갚는 줄로 아는 그런 무지몽매한 우리 인생들이죠.
십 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욥이 가는 길을 오직, 모두가 다 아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안다 이 말이에요. 오직 그가 아시나니. 이 말은 뭐냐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안다는 것은 작정하셨으니까, 그리고 전능하시니까 뜻대로 모든 것을 이루시고 계획대로 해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이게 안다는 것은 헬라어로는 기노스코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는 야다라고 합니다. 안다라는 것은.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다. 완벽히 하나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계획하시고 보존하시고 인도하신다. 그 뜻이에요. 이게 작정이라는 뜻과 똑같은 거예요. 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다 이 말이에요. 내 편에서만 알고 상대편에서만 모르는 건 이건 아는, 아는 게 아닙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대단한 고백이지요. 욥이. 원인 결과가 아닌, 원인 결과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얘기하고 고백한 겁니다. 그러니까 작정이란 뭐냐? 작정이란 하나님이 정해놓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다라는 뜻이에요. 작정이란. 어떻게 살 것을 아는 것이, 어떻게 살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작정이에요. 내가 어떻게 살 것을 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다. 그러니까 이게 믿어질 때에 평안하고 자신만만하고 당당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고 하나님이 인도해 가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인생 여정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이 일들은 하나님의 작정하심, 뭐 예정이라고 하지. 우리 사람에 적용할 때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 이루어 갑니다. 예지 예정이냐 예정 예지냐 이것도 또 우리 학교에서 어, 서로 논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정 예지다. 하나님이 작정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다. 그러니까 예지 예정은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아는 어, 작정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것은 즉 뭐냐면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이 작정해가는 그런 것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과 하나님이 서로 협력해 나가는, 그러나 예정 예지라는 얘기는 백 퍼센트 다 전적으로 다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말씀, 말이 되는 겁니다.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를 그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였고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구나. 뭐 먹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더 귀히 여겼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킬까? 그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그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의 앞에서 떨며 이를 생각하고 그를 두려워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로 낙심케 하시며, 하나님이 낙심하게 한데 시킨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로 낙심케 하시며 전능자가 나로 두렵게 하시나니 이는 어두움으로 나를 끊지 아니하셨고 흑암으로 내 얼굴을 가리우지 아니하셨음이라. 죽지 않게 했다. 아주 망하지 않게 했다. 낙심하도록도 하고 두려워하도록도 했다 하나님이. 그런데 목숨을 거둬가지는 않았다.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표현하는 얘기. 이 작정에 대해서 바르게 안다면 여러분 당당해질 수 있어요. 편안해요. 자신만만해요. 왜 그렇습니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뜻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는 길이기 때문에 정말 편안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그 누구도 욥의 얘기대로 굽게 할 수 없어요. 변하게 할 수 없어요. 돌이키게 할 수 없어요. 이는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거에 대한 예표지요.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 친구의 변론에 대해 답변을 합니다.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욥이, 욥은 전능자가 악인의 불의를 보지 않는다고 역설합니다. 악인들의 악행을 기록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보지 않는 게 아닌데 역설이죠. 어찌하여 전능자가 시기를 정하지 아니하셨는고, 어찌하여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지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잡으며 빈궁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 가난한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친 땅에 들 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네. 광야가 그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식물을 내는구나. 악인들 얘기예요. 악인들. 밭에서 남은 곡식을 베며 악인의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 없이 벗은 몸으로 밤을 지새며 추위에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 소나기에 젖으며 가리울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누구예요? 가난한 자들, 없는 자들. 여기서 보면 어떻게 보면 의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악인을 얘기하니까 의인을 얘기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미 품에서 빼앗으며 악인들을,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잡음으로 잔인한 일이죠. 악독한 행위, 잔인한 일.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주리면서 곡식단을 매며 그 사람의 담 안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틀을 밟느니라. 인구 많은 성중에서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 불의를 보지 못하시느니라. 역사라는 거예요. 무슨 설명이 필요 없지. 지금 세상도 이래요. 이 당시에도 이랬지만 지금도 이래요.
악한 자들이 잘되고 악한 자들이 그냥 떵떵거리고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사람들이 더 부유하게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더 힘이 있고요. 하나님이 보지 못한다고 역설을 합니다. 실제로 보지 못해서 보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역설이라고 얘기하죠. 역으로 얘기한 거예요. 역으로. 십삼 절에서 십칠 절 광명을 배반하는 자의 잔악스러운 행위에 대해서 진술합니다. 십삼 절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광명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 첩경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새벽에 일어나서 가난한, 가난한 자나 빈궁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적같이 되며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물기를 바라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얼굴을 변장하며 밤에 집을 뚫는 자는 낮에는 문을 닫고 있은즉 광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다 아침을 흑암같이 여기니 흑암의 두려움을 앎이니라. 악인들에 대해 얘기하는 이런 자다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못 보고 있다 이 말이죠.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욥이 악인들은 저주를 받아 멸망하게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저주를 받아 멸망하게 된다. 십팔 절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 산업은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로 행치 못할 것이라. 가뭄과 더위가 눈 녹은 더위가 눈 녹은 물을 곧 말리나니 음부가 범죄자에게 그와 같은 것, 같은 것인즉 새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기억함을 다시 얻지 못하나니 불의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잉태하지 못함으로 해산치 못한 여인을 학대하며 과부를 선대치 아니하는 자니라. 악인은 궁극적으로 뭐예요? 망하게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저주를 받아 멸망하게 된다. 이것을 깨닫고 나가는 게 모두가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닙니다. 세상에 누리는 자들은 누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부인하게 되고 자기들의 능력을 과시하고 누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누림으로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찾을 수가 없게 되는 버린 자의 길로 가도록 그렇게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누리면서 하나님을 바르게 찾는다는 것처럼 복된 게 있겠어요? 그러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악인이 흥한다 해도 잠시간에 망하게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십이 절, 그러나 하나님이 그 권능으로 강한 자들을 보존시키시니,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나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동사, 부사, 접속사 그걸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러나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고 자기의 누림을 추구하기 원하는 자들한테는요, 동사, 접속사, 부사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기들한테 유리한 말만 뺏어 보기 때문에. 여기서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 권능으로 강한 자들을 보존시키시니 살기를 바라지 못할 자도 일어나는구나. 악인도 보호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지키신다 이 말이에요. 정하신 뜻대로 쓰시려고. 보존시키시니 살기를 바라지 못할 자도 일어나는구나. 죽는다고 선고받았는데도 그도 치료가 되고 일어나는 거예요. 악인이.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사 평안케 하시나 그 눈은 그들의 길에 있구나. 평안케 한다 이 말이에요. 보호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눈은 어디에 있다고요? 그들의 길에 있구나. 이십사 절 그들은 높아져도 잠시간에 없어지나니 낮아져서 범인처럼 제함을 당하고 곡식 이삭같이 베임을 입느니라. 여러분, 농사짓고 우리가 가게에 가서 이런저런 곡물들을 사고 과일들을 사면서 하나 생각하며 깨달을 게 있습니다. 악인들의 영화와 악인들의 누림과 평안함은 이와 같이 끝이 나는구나. 곡식의 배임같이 베인다 이 말이에요. 곡식은 언제 베입니까? 곡식이 수십 년, 수백 년 가는 게 아니에요. 곡식은 일 년에 한 번씩 걷어듭니다. 이들도 정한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때 다 제거한다 이 말입니다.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라 지적하거나 내 말이 헛되다 변박할 자 누구랴. 내 말이 진실하다. 가령 이렇게 안 된다 할지라도 결국은 모든 것을 주관하는 자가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악인은 결국 망하게 되고 의인은 흥하게 됨을 얘기하면서 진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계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니 이 당하는 이 고통 견딜 수 있죠. 욥이 말한 대로 욥의 탄식은요, 욥이 당하는 고난의 재앙에 비할 바가 아니에요. 욥이 당하는 고난이 너무 중하다 이 말이죠. 근데 우리는 탄식에 초점을 맞추잖아요. 아닙니다. 이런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는 욥은 한편으로는 행복한 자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깨닫고 이 하나님을 믿으며 그의 자녀가 되었다고 말하며 믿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정말로 행복한 자입니다. 여러분, 평안이 있습니까? 자신만만합니까? 당당합니까? 당당함과 자신만만함과 평안함을 잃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눈에 보이는 무엇 때문에 이것을 잃는다면 불행한 일입니다. 오직 그가 나를 단련하심에 정금같이 나온다고 고백하는, 악인은 잘 되지만 결국은 베이는 곡식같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될 때 평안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평강, 편안함과 자신만만함과 당당함이 항상 중심에 있기를 바랍니다.